내 엄마 왔다 왔다.
엄마요?
응. 니한테는 말해야 될 것 같아서.
다행이네요. 근데 무슨 사정으로 지금까지 못 오신 거래요?
모른다. 얼굴도 못 봤다. 그 10년 전에 아빠한테 돈 빌려 갔거든. 그것만 갖고 내는 안 보고 갔다.
왜요?
뭐 안 보고 싶었나 보지.
선배는 보고 싶어 했잖아요. 길거리에서 찾을 정도로.
뭐 아니다, 뭐 인자 밉다. 뭐 내 한 번 더 가는데 내 뭐라고 내 뭐. 밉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하고. 근데 보고 싶은 마음이 좀에도 있긴 한 것 같다. 내 바보 같지? 네 양파 물래? 꺼줄까? 양파? 야, 양파? 야, 니 와 오는데?
저 원래 누가 울면 울어요.
내 안 오는데?
우는 거 같잖아요.
아니 뭐, 또 울고 싶긴 한데. 야, 내도 안다. 니 산하 좋아하지? <laughs> 야, 걱정 마라. 내 산하한테 얘기 안 했다. 뭐 그런 건 삼자가 나설 일이 아니다, 얘가. 뭐 지 입으로 말해야지.
아닌데요? 저 산하 선배 좋아하는 거 아닌데요?
어, 맞나?
아, 진짜 아니라니까요?
어, 뭐 그래, 아니다, 뭐. 뭐 아니라 가겠지, 뭐. 뭐, 아닌 걸로 할게요.
아야, 꺼준다 않겠나? 아, 뱉어라. 아, 뱉어. 아, 맵다니까. 아, 뱉으라니까.
소리치는데?
진짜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요.
야, 알았다, 알았다. 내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산하는 희주 안 좋아한다. 야, 그거는 확실하니까 뭐 신경 쓰지 마라.
아, 진짜 아니라고요.
뭐가 아니야?
주원, 약 발랐어? 아, 이럴 거면 내가 갈걸.
아니, 괜찮아.
야, 버스 끊을 때 안 됐나? 야, 너무 늦으면 어머니 걱정하시겠다. 델타 줘라.
네?
강해준이 바래다 줘.
내가 바래다 줄게. 괜찮지?
그럼 나도 같이.
이거 내 혼자 치우라고.
도착하면 문자하고 버스 타는 것까지 보고 와.
어. 가자.
갈게. 가.
야, 니는 눈치를 어디다 팔아먹고 왔나? 야, 빠져줄 때 빠져줄지도 모르나.
그래. 왜 다 요즘 나한테 눈치 타령이야? 왜? 김산하가 다리 좋아한대?
에휴, 니는 진짜. 야, 생각을 좀 하고 살아라, 좀.
아니야?
아니다.
난 또 상황 복잡해지는 줄 알았네.
매매 치아라. 지 친구가 김산하 좋아하는 것도 모르고. 에휴.
다리가 자기 좋아하는 것도 모르고.
저 오해받을까 봐 하는 말인데요. 저 선배 안 좋아해요.
알아. 너 강해준 좋아하잖아. 너가 이해해. 강해준 이런 쪽으로는 영 감 없어. 스트레이트로 말해야 알아듣는 타입이거든.
그럼 전 평생 안 되겠네요.
말하지 그랬어. 타이밍 좋았잖아.
그러다 아예 못 보면요. 한번 고백하면 고백하기 전으로 못 돌아가잖아요.
그렇지. 다시는 안 보겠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.
저 여기서 가면 돼요. 둘이 치우는 것도 힘들 텐데 먼저 가세요.
주원이가 너 버스 타는 거 보고 그랬어. 가자.
네.
왜 자꾸 전화하세요? 안 받았으면 안 받는구나 하세요.
오빠.
소희구나.
다른 사람으로 착각했다고 얼버무렸는데 안 통하는 것 같아. 울다가 잠들었어.
제가 뭐라고 할 줄 알고 소희한테 전화하게 해요.
좋은 말은 아니겠지.
소희 방패로 쓰지 마세요. 소희한테는 제가 다음에 얘기할 거예요.
시험은 잘 쳤니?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한 거야. 원서낼 학교 정했어?
아직이요.
후보는 있을 거 아니야. 서울에 올라오면 어쨌든 자주 볼 건데 미리 알아야 도와주지.
아니요. 여기서 다녀요.
너 평생 총구석에서 살래? 너 진짜 그 정도밖에 안 돼?
네. 그것밖에 안 돼요.
넌 엄마가 죽는다고 들어 누워야 얼굴이라도 보여주겠다?
왜 말을 그렇게?
끊어.
니 진짜 한 개 틀린다.
그게 제 한계인가 봐요.
어디다 전화하세요?
행정실에 현수막 견적 내달라 하려고. 네 아버님한테 서울대 의대 쓴다고 말씀드리나? 아, 가만히 있어봐라. 아버님 전화번호 몇 번이고?
제가 1년 동안 말씀드렸는데요. 명주대 간다고.
아버님하고 말해볼 기라니까. 어, 산하야.
아, 아빠랑 통화하시지 않으셨어요?
아버님이 네 원하는 대로 써달라 하시더라. 웃어. 웃음이 나오나? 사람이 태어나면 서울로 가고 말이 태어나면 제주도로 가고. 어? 근데 니는 서울서 태어난 놈이 와 서울 안 가노? 봐봐라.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 나고. 근데 파 심은 데 콩이 나면 콩이 어? 콩 심은 데로 가야 될 거 아니야? 안 그럴라?
이거 뭐 소용이나 있을라나 모르겠다.
여긴 왜 또 왔어요?
아이씨, 깜짝이야. 아니 왜 아들 경기야 뭐 아빠가 보러 오면 안 되니?
무슨 꿍꿍이냐고요?
애들은 좀 빠져라. 어? 어른들끼리 알아서 할 거니까. 에휴.
아빠는 와 또 찾아간대요. 뭐라 했는데요?
왜 또 그 싹바가지 없게 생긴 애가 일렀냐?
뭐라 했는데요?
일단 타. 아씨. 뭐 그럼 뭐 길바닥에서 얘기해. 아, 나 밀가루 끊은 지 1년 넘었는데.
밥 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. 아빠한테 뭐라고 하셨냐고요?
아빠? 미국 농구 그 얘기했다. 전에 얘기했던 거.
안 간다고요.
가야 돼. 내가 오늘 너 하는 거 딱 봤어.
안 가요.
가. 아니 왜 네가 부들거려? 서포트 해주겠다 그러는데 까여서 억울한 건 난데. 솔직히 네 앞...
그 아저씨도 너 친자식처럼 키운 거 구라 아니면 너한테 나 따라가라 그래. 못 가게 막는 거면은 그 아저씨한테 너는 그냥 남의 새끼랑 마찬가지라니까?
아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. 친자식을 와보내요.
잘 되라고. 아니 어떤 부모가 자식 공부할 기회를 마다하고 이런 그지 같은 시골에 주저앉혀.
저 하고 싶은 거는 여 해동에서 다 하면 돼요. 뭐 그런 줄 아시고. 갈게요.
야,
왜요?
너 나 같은 인간이 꽁으로 먹고 살 만큼 세상이 만만한 것 같아?
뭔 말이에요?
선 넘는 일도 종종 하고 살았다는 거야. 너 내가 마음 조금만 바꿔먹어봐. 그깟 동네 장사하는 밥집 내일이라도 날려버릴 수 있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.
궁금하면 버텨보시든가.
분명히 말했어요. 아빠 건드리지 말라고. 내 우에 나오는지 궁금하면 해보시던가요.
성질 내는 것도 예쁘네. 너 내가 마음 조금만 바꿔먹어봐. 그깟 동네 장사하는 밥집 내일이라도 날려버릴 수 있어.
아유, 씨. 아직 뒤풀이 안 끝났어? 배 안 차면 와서 밥 먹어.
됐다. 내 제대로 시게 말했다. 또 오면 또 가라 카지 뭐. 어?
그 아저씨 또 왔대? 왜?
같이 미국 가자 그러겠지. 그래도 일단 미국 가버리면 또 오진 못할 거야.
강해준, 또 어영부영 거절 못하는 거 아니야?
그건 아닐걸. 대학도 집 가까운 데 가겠다는데 미국 말도 안 되지.
그러겠네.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
그만 먹어. 맛있다며. 집 가서 같이 먹게 좀 참아봐. 아저씨, 팥붕하고 슈붕이랑 골고루 두 봉지씩 주세요.
네, 잠시만 기다리세요.
안 돼, 안 돼, 바삭하게.
아, 집에 가서 같이 먹자니까.
내가 가락했다. 인자 오지 말라고. 야, 근데 이거 어디서 샀노? 야, 최근 먹어본 붕어빵 최고다.
천천히 먹어.
야, 이 이상 왜 천천히 먹노?
이 밤에 누구래?
엄마.
안 봤나?
소희일 거야. 저번에 내가 실수한 게 있어서. 너흰 먹고 있어.
응.
여보세요? 네? 아빠! 엄마 사고났대요. 운전석에 소희 아버지는 돌아가시고.